비싸고 맛없어요. 어제 달린 리뷰입니다. 가게엔 쥐새끼도 없죠. 빚만 무려 이억입니다. 텅 빈 홀을 보세요. 정적만 흐르고 있습니다. 주방장도 떠났거든요. 사장님 혼자 남았네요. 왜 이렇게 망가졌을까요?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열심히만 해선 안 돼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계바늘을 돌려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봄이었습니다. 김 사장님은 꿈에 부풀었죠. 퇴직금을 전부 걸었거든요. 영혼까지 끈 일억 오천, 번쩍이는 인테리어까지. 상권 분석도 완벽했어요. 대박은 따놓은 당상이었죠. 오픈 첫 달은 좋았습니다. 하루 매출 이백만 원. 몸은 고돼도 웃음이 났죠. 통장에 돈이 꽂혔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이 왔습니다. 악몽이 시작된 겁니다. 물가가 미친 듯이 뛰더군요. 재료비 고지서가 무섭습니다. 양파 가격이 두 배가 됐어요. 밀가루 값도 삼십 퍼센트 폭등했죠. 식용유는 말할 것도 없고요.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갑니다. 여기서 첫 번째 실수. 김 사장님은 흔들렸습니다. 재료비를 좀 아껴볼까? 악마의 속삭임이었죠. 돼지고기 등심이 비싸잖아요. 비계 비율을 슬쩍 높였죠. 탕수육 고기가 얇아졌습니다. 튀김옷만 두꺼워진 거예요. 손님들은 귀신 같습니다. 대번에 알아차리거든요. 어? 맛이 좀 변했네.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실수도 이어지죠. 가격을 올린 겁니다. 짜장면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심리적 저항선을 넘었어요. 이 가격에 이 맛이라고? 손님들은 냉정합니다. 발길을 뚝 끊어버리죠. 마치 배신당한 연인 같아요. 점심시간 피크타임입니다. 그런데 테이블이 비어 있어요. 열두 시에 손님이 없다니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릅니다. 건너편 가게를 볼까요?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저 집은 가격을 안 올렸거든요. 오히려 양을 더 줬어요. 박리다매 전략을 쓴 거죠. 마진을 줄이고 손님을 잡았죠. 김 사장님은 정반대였고요. 이게 바로 결정적 차이입니다. 홀이 비니 마음이 급해지죠. 배달앱을 켰습니다. 배달로 메우면 되겠지. 이건 더 큰 함정이었어요. 배달 수수료 아시죠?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날아갑니다. 포장 용기값도 만만치 않죠. 팔면 팔수록 손해인 겁니다. 만 원짜리 팔면 얼마 남게요? 계산기 두드려 봅니다. 고작 오백 원 남짓이에요. 인건비도 안 나오는 장사죠. 주방장이 월급을 독촉합니다. 사장님, 저 그만둘게요.
결국 주방장도 떠났습니다. 이제 진짜 혼자 남았네요. 사장이 직접 웍을 잡습니다. 근데 맛이 또 달라지죠. 전문가의 손맛이 아니니까요. 단골마저 고개를 젓습니다. 리뷰창은 테러 수준입니다. 사장님 초심 잃으셨네요. 다신 안 시킵니다. 별점 일 점 이 수두룩해요. 매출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아니, 삼분의 일 토막이죠. 월세 낼 돈도 부족해집니다. 보증금을 까먹기 시작해요. 은행 대출을 알아봅니다. 이미 한도는 꽉 찼대요. 일금융권은 문전박대입니다. 결국 카드를 꺼내듭니다. 카드론 금리가 십오 퍼센트예요. 살인적인 이자율이죠. 급한 불은 껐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게 기름이었습니다. 빚으로 빚을 막는 겁니다. 돌려막기에 늪에 빠졌어요. 오천만 원 빚이 이억 되는 거? 딱 일 년 반 걸리더라고요. 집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아내와 매일 싸웁니다. 가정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김 사장님은 억울해합니다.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새벽 여섯 시에 나왔거든요. 밤 열두 시까지 일했고요. 하지만 방향이 틀렸습니다. 열심히 하는 건 기본이에요. 잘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손님은 사정을 안 봐줘요. 맛과 가격, 그게 전부입니다. 비싸고 맛없으면 끝이에요. 아무리 친절해도 소용없죠. 본질이 무너졌으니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하시나요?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 물론 경기 탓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잘 되는 집은 여전히 잘 돼요. 불황에도 줄을 섭니다. 그들은 가치를 팔거든요. 돈 아깝다는 생각 안 들게. 김 사장님의 중국집. 이제는 선택해야 합니다. 폐업도 돈이 들거든요. 원상복구 비용만 천만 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가게에 멍하니 앉아있죠. 전화기만 쳐다봅니다. 하지만 벨은 울리지 않아요. 이 이야기가 남일 같으신가요? 우리 주변의 현실입니다. 자영업 폐업률 일 위. 그게 바로 요식업이거든요. 만약 초심을 지켰다면요. 재료를 아끼지 않았다면, 힘들어도 가격을 유지했다면 결과는 달랐을 겁니다. 이 집은 진짜다. 소문이 났을 테니까요. 단골이 지켜줬을 겁니다. 신뢰는 그렇게 쌓는 거죠. 장사는 계산기가 아닙니다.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손님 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속이면 바로 티가 납니다. 오늘의 교훈은 명확해요. 가치를 타협하지 마세요. 힘들수록 기본으로 가세요. 그게 유일한 살길입니다. 지금 창업을 준비하시나요? 김 사장님을 기억하세요. 화려한 인테리어보다 중요한 것, 바로 그릇 안에 담긴 정성입니다. 비싸고 맛없는 음식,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겁니다. 손님의 지갑을 여는 열쇠.
정직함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현실과 타협할 것인가? 아니면 원칙을 지킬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역사는 거짓말을 안 해요. 살아남은 노포들을 보세요. 그들은 뚝심이 있었습니다. 바보처럼 우직하게 지켰죠. 오늘 퇴근길에 한번 보세요. 텅 빈 가게와 꽉 찬 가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요? 답은 그 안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희망을 이야기할게요. 여러분의 성공을 빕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지만 방향은 점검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